2023년 7월 28일 세인트키츠네비스 정부는 기부 옵션으로 시민권을 신청하는 경우 기부금 금액을 25만 달러로 인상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세인트키츠네비스는 2022년 12월 시민권 기부 금액을 2만 5천 달러 할인하는 파격적인 정책을 발표했는데요. 처음에는 2023년 1월 1일부터 2023년 6월 30일까지 6개월 동안만 할인 정책을 펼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인기가 좋아서인지 이 할인 정책을 2024년 1월 31일까지 연장했습니다. 거기에 투자 금액 할인에 더해서 급행 수속 비용까지 무료로 제공했는데요. 급행 신청 수수료는 주요 신청자의 경우 7,500달러, 16세 이상 피부양자 1인당 4,000달러이니 정말 파격적인 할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투자금 할인 연장 발표를 한 지 한 달도 안 돼서 취소하고 투자금을 오히려 두 배로 올렸는데요. 이렇게 세인트키츠네비스는 유럽의 CBI 프로그램 지침을 첫 번째로 준수한 국가가 됐습니다. 테렌스 드루 총리는 세인트키츠네비스는 세계 최고의 시민권 투자 프로그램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최고의 투자 프로그램이 되도록 설계한 엄격한 규제 시스템에 의해 유지되는 프로그램을 제공하려는 우리의 의도를 재확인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변경된 기부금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 신청자 25만 달러, 주 신청자 및 배우자 30만 달러, 주 신청자, 배우자 및 부양가족 2명 35만 달러, 18세 미만의 추가 부양가족 1인당 5만 달러, 18세 이상의 추가 피부양자 1인당 7만 5천 달러. 한편 부동산 투자의 경우 최소 투자액은 콘도미니엄의 경우 40만 달러, 단독주택의 경우 80만 달러로 두 배로 늘어났습니다. EU의 요구에 따라 CBI 신청자에 대한 모든 실사는 미국, 영국 또는 EU에 기반을 둔 독립적인 제3자 회사에서 수행합니다. 따라서 CBI 신청이 승인되면 신청자는 세인트키츠네비스 또는 해외 대사관이나 영사관에서 직접 등록 증명서를 수령해야 합니다. 세인트키츠네비스의 투자금이 인상되었지만 여전히 캐리비안 시민권 국가들의 투자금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저렴하고 빠른 시민권 취득이 가능한 국가 중 여권 파워가 24위로 무비자로 입국이 가능한 나라가 155개국에 이르기 때문에 충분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해외 시민권에 관심 있는 분은 해외 시민권 1위, 최다 수속 100% 승인을 자랑하는 셀레나이민과 함께 빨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